증권사들이 주식 투자를 위해 증권사에서 받는 대출인 신용거래융자의 이자율을 낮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업계 전체에 확산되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문재인 정부 임기 오 년간 총 오십조 원을 들여 전국 오백 곳의 노후 지역을 활성화하는 도시재생사업을 추진하기 위한 도시재생특별위원회가 오늘 처음으로 열렸습니다. 간편결제 시장이 커지면서 카드사들이 간편결제 전용 카드를 출시하고 있습니다. 간편결제 이용 시 적립금이나 할인 혜택을 더한 게 특징입니다. 엘에스전선이 재래시장의 화재 예방을 위해 구미 새마을중앙시장을 시작으로 배전 설비가 오래된 상가들의 전기 안전점검 실시에 나섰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EN 경제현장 양한나입니다. 증권사들이 신용거래 융자의 이자율을 낮추고 있습니다. 신용거래 융자란 주식 투자를 위해 증권사에서 받는 대출을 말하는데요. 금융감독원이 최근 발표한 신용거래 융자 이자율 합리화 방안이 효과를 내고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이자율을 인하하는 증권사가 아직 적어 업계 전체의 이자율이 낮아지기엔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김성훈 기자입니다.
업계 최고 수준의 신용거래융자 이자율로 비판을 받던 키움증권이 오는 십일월부터 신용거래융자 이자율을 내리기로 했습니다. 일 일에서 십오 일간 최고 연 십일 점 팔 퍼센트의 이자를 받던 기존 방침을 바꿔 일 일에서 칠 일간은 연 칠 점 오 퍼센트, 팔 일에서 십오 일은 연 팔 점 오 퍼센트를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키움증권보다 먼저 이자율 인하를 발표한 엔에이치투자증권의 경우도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일 일에서 칠 일 구간을 새로 만들고 이 구간의 이자율을 업계 최저 수준인 사 점 오 퍼센트로 책정했습니다. 신한금융투자도 일 일에서 삼십 일 구간 이자율을 기존 칠 점 오 퍼센트에서 육 점 오 퍼센트로, 삼십일 일에서 육십 일 구간 이자율은 기존 팔 점 오 퍼센트에서 칠 점 오 퍼센트로 각각 일 퍼센트포인트씩 인하했습니다. 케이티비투자증권과 유화증권도 신용거래융자 이자율을 낮췄고 이자율이 상대적으로 높은 이베스트투자증권과 메리츠종금증권 등도 이자율 인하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증권사들이 이처럼 신용거래융자 이자율을 낮추는 것은 금융감독원이 지난 이십일일 발표한 신용거래융자 이자율 합리화 방안 때문입니다. 하지만 증권사의 신용거래융자 이자율 인하 바람이 업계 전체로 확산하기에는 시간이 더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금감원의 합리화 방안에 법적 구속력이 없는 데다 위탁매매 비중이 큰 증권사의 경우 신용융자금리 인하에 따른 연간 손실이 수백억 원 규모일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증권업계에 따르면 증권사 전체 신용거래 잔액 팔조 육천팔백오십억 원을 기준으로 이자율이 일 퍼센트포인트만 떨어져도 이자 수익이 팔백육십구억 원가량 줄 것으로 추정됩니다. 서울경제티비 김성훈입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 도시재생특별위원회가 처음 열렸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임기 오 년간 총 오십조 원, 전국 오백 곳의 노후 지역을 활성화하는 도시재생사업을 추진하기로 했는데요. 대규모 철거 방식보다는 지붕 슬레이트 교체와 마을 도서관, 주차장 확충 등 소규모 정비 방식 위주로 이뤄지게 됩니다. 보도에 정창신 기자입니다.
이낙연 국무총리를 위원장으로 한 도시재생특별위원회가 오늘 오후 정부 서울청사에서 열렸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임기 오 년간 매년 십조 원씩 총 오십조 원을 투자해 전국 오백 곳의 낙후 지역을 선정해 지붕 슬레이트 교체, 씨씨티비 무인 택배함 설치, 마을도서관 주차장 확충 등을 할 예정입니다. 이낙연 총리는 도시재생 뉴딜은 주거, 환경, 복지 등 다양한 분야가 복합된 종합적인 사업이라면서 성공적인 사업 추진을 위해 관련 부처들이 유기적으로 협력해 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정부는 재개발, 재건축 같은 대규모 철거 방식보다 마을 공동체 단위의 소규모 생활 밀착형 정비 사업을 중점적으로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이 과정에서 일자리도 만들고 지역 경제도 살리겠다는 겁니다. 특히 정부는 낙후됐던 구도심이 활성화돼 임대료가 오르면 오른 임대료를 감당 못한 원주민이 내몰리는 젠트리피케이션을 막는 데 정책 역량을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이날 도시재생특위에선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성격과 규모 등에 따라 우리 동네 살리기, 주거지 지원형 등 다섯 가지 유형으로 구분하고 각 유형에 따라 국비 오십억 원에서 이백오십억 원을 차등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올 연말 전국 칠십 곳의 도시재생 지역을 최종 선정할 예정인데 이 중 마흔다섯 곳을 광역지자체가 선정하도록 하고 중앙정부에서 열다섯 곳, 공공기관에서 열 곳을 지정할 계획입니다. 한편 정부는 지난해 도시재생 사업으로 선정된 인천 중구와 동구, 경기 부천, 수원 등 열여섯 곳에 이천이십일 년까지 약 구천억 원의 투자를 확정했습니다. 인천 중구와 동구는 해양, 문화, 관광 거점을 조성하고 수원은 행궁 골목길 특성화 사업 등을 추진하게 됩니다. 서울경제티비 정창신입니다.
간편결제 시장이 커지면서 카드사에서도 간편결제 전용 카드를 출시하며 경쟁력 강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간편결제 전용 카드로 간편결제를 하면 적립금이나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온라인이나 모바일에 신용카드나 계좌 정보를 한 번만 입력해 놓으면 결제할 때마다 별도의 인증 없이 비밀번호 입력만으로 결제가 이뤄지는 간편결제 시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간편결제 서비스는 삼성페이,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등이 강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에 카드사들도 간편결제 업체와 손을 잡고 간편결제 전용 카드를 출시하고 있습니다. 간편결제를 단독으로 사용할 때보다 간편결제 제휴카드를 통해 결제하면 적립금 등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롯데카드는 지난 유월 카카오페이 롯데카드를 출시했습니다. 천칠백여 개 카카오페이 가맹점에서 이용 금액을 이십 퍼센트가량 할인받을 수 있고 카카오 드라이버 앱 결제를 하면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습니다. 신한카드도 롯데카드에 이어 곧바로 네이버페이 신용카드를 선보였습니다. 네이버페이 가맹점에서 결제 시 네이버페이 포인트가 일 퍼센트 적립되고 결제액의 이 퍼센트를 추가로 적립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카드의 하나카카오페이 카드는 카카오페이로 결제할 경우 이십오 퍼센트 할인 등 전월 실적에 따라 최대 이만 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카드와 케이비국민카드는 삼성페이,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등 여러 간편결제와 통합제휴를 맺은 상품을 출시했습니다. 우리카드의 썸페이 카드는 이들페이로 결제 시 칠 퍼센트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케이비국민카드의 청춘대로 톡톡카드도 십 퍼센트 할인을 적용받습니다. 서울경제티브이 양한나입니다. 올해 초 발생한 여수 수산시장 화재가 기억나실 겁니다. 전기 배선 문제로 화재가 발생한 여수 수산시장은 결국 백 개 이상의 점포가 피해를 입어 상점 주인들이 하루아침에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적이 있습니다. 재래시장은 전기 배선이 노후화돼 화재 위험이 상존합니다. 재래시장 화재 예방을 위해 전력 케이블 전문 기업인 엘에스전선이 재래시장의 전기 안전점검에 나섰다고 합니다. 훈훈한 소식을 김상윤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엘에스전선 임직원들이 이른 아침부터 경북 구미에 위치한 구미 새마을 중앙시장을 찾았습니다. 전력 케이블 회사인 만큼 전문적인 지식을 활용해 재래시장 화재의 원인인 누전 가능성을 차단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들은 실타래처럼 얽힌 전선줄을 풀어 전원 차단기를 새로이 설치합니다. 먼지가 쌓인 낡은 스위치 역시 전선과 분리해 일일이 전압을 체크합니다. 이후 새로운 배전기를 설치해 누전으로 인한 화재 가능성을 줄였습니다. 이번에는 누전의 흔적이 남아있는 전선도 점검합니다. 또 설치된 지 오래된 형광등 역시 상점 주인이 구매한 엘이디 등으로 무상으로 교체하는 작업도 벌였습니다. 전력 소모는 적은 대신 더 밝은 빛을 내는 엘이디로 인해 전기요금은 줄어들고 화재 가능성도 줄었습니다. 상점 주인은 한층 밝아진 전등 불빛을 바라보며 흡족해 합니다. 하루 종일 재래시장에서 봉사활동을 벌였지만 표정은 밝습니다.
전통시장은 우리 서민경제의 근간입니다. 구미 사업장 주변은 지역적으로 서민들이 너무 많아 이렇게 지원봉사활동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엘에스전선 임직원들은 이십일일과 이십이일 이틀 동안 오전 여덟 시에서 오후 네 시까지 배전 설비가 오래된 상가만 점검했습니다. 하루 동안의 봉사활동으로 점검한 점포의 수는 불과 십여 개에 그쳤습니다. 그래서 상점 주인들로부터 자신들의 상점도 점검해달라는 요구가 빗발쳤습니다. 전등 하나 교체하는 인건비만도 사만 원 이상 지불해야 하지만 엘에스전선 자원봉사자들이 무료로 전등 교체 작업은 물론 누전 점검과 콘센트 교체까지 해주는 만큼 자신들도 전기안전 점검을 받고 싶은 마음 때문입니다. 엘에스전선은 이에 따라 구미와 동해, 전남, 광주 등 지방사업장 인근의 전통시장을 대상으로 점검 활동을 진행하고 앞으로 전국으로 확대한다는 방침입니다. 엘에스전선 임직원들이 밝힌 밝고 안전한 불빛이 전국의 재래시장에 환히 비춰질 날이 기다려집니다. 서울경제티비 김상용입니다.
최근 집에서 미용 관리를 돕는 홈뷰티 기기 시장이 급속도로 팽창하고 있습니다. 시간과 비싼 돈을 들여 관리를 받는 대신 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집에서 피부를 관리하고자 하는 수요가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발맞춰 국내 가전업체 중 최초로 엘지전자가 홈뷰티 기기 시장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김혜영 기자입니다.
엘지전자가 총 네 종의 제품을 내놓고 홈뷰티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최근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는 홈뷰티 기기 시장을 선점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올해 사천오백억 원 규모로 추정되는 홈뷰티 기기 시장은 매년 십 퍼센트 이상 성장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국내 대기업 가전업체가 홈뷰티 전문기기 사업에 뛰어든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엘지전자는 수십 년간 축적된 뛰어난 하드웨어 기술 바탕으로 안정성과 효용이 검증된 뷰티 기기를 소비자에게 제공할 예정입니다. 뷰티 기기 시장에서 저희 프라엘 브랜드를 높이고 또 더 나아가서는 의미 있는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대표 모델인 더마 엘이디 마스크. 엘이디 불빛의 파장이 피부 속으로 골고루 침투돼 피부톤을 보다 밝고 화사하게 가꿔줍니다. 피부 조직과 근육을 자극해 탄력도를 높여주고 리프팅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안경을 쓰듯 손쉽게 착용하고 마스크를 쓴 상태에서 앞을 볼 수 있어 불편함은 없습니다. 사용 편의성도 뛰어납니다. 음성으로 사용법을 알려줘 제품을 처음 접해도 어려움 없이 쓸 수 있습니다. 또 마스크의 경우 한 번 충전으로 하루 일 회씩 약 칠 일간 사용이 가능해 매번 충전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없습니다. 엘지전자는 이와 함께 세안을 도와주는 진동 클렌저, 고주파를 이용해 피부 탄력과 화장품 흡수에 도움을 주는 제품도 선보였습니다.
외산업체가 장악한 시장에서 가전 분야에서 쌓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차별화된 경쟁력을 제시하겠다며 야심차게 도전장을 던진 엘지전자. 기술력과 철저한 사후관리를 바탕으로 홈뷰티 기기 시장의 주도권을 잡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서울경제티비 김혜영입니다.
대형 마트들은 골목 상권 보호를 위해 한 달에 두 번씩 문을 닫아야 합니다. 그런데 최근 이걸 더 확대해야 한다는 논의가 활발합니다. 의무 휴업 일수를 늘리고 규제 대상도 확대해야 한다는 건데요. 추가적으로 출점 자체를 까다롭게 결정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옵니다. 찬반이 팽팽하게 엇갈리고 있는데요. 이보경 기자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정치권에서 최근 유통규제 논의가 뜨겁다고 하는데요. 최근 국회에 발의돼 있는 개정안은 어떤 게 있습니까?
네. 어, 현재 국회에 제출돼 있는 유통법 개정안은 스물여덟 건에 달합니다. 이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요. 이 먼저 의무휴업과 관련해서 월 이 회 시행되고 있는 의무휴업 기간을 월 사 회로 확대하자는 내용이 있습니다. 또 이 의무휴업 대상에 대해서도 복합 쇼핑몰로 확대를 해야 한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또 대규모 점포 출점도 어려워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대규모 유통시설에 대한 출점은 도시계획 단계에서부터 검토해, 검토하도록 해서 입지 제한이 가능하도록 한다는 계획입니다. 또 점포가 세워지는 지자체뿐만 아니라 인접 지역과도 협의를 의무화하는 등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네, 대규모 유통시설의 규제가 대폭 강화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파장이 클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업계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네. 어, 우선 전통시장 상인들은 환영하고 있습니다. 어, 이들은 대형 유통기업들이 골목상권에 참, 침투함으로 인해서 큰 피해를 보고 있다면서 모든 대규모 점포에 대해 출점과 영업 규제를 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아무래도 이 대형마트가 문을 닫아서 갈 데가 없으면 시장으로 와서 매출이 늘어날 거란 겁니다.
네, 그렇다면 실제로는 좀 어떤가요? 이게 규제 실효성이 있느냐라는 논란도 있던데요.
네, 그렇습니다. 어, 대형마트 의무휴업일이 시작된 지가 이천십이 년에 도입이 됐습니다. 전통시장의 매출은 그렇지만 사실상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다는 주장이 나오는데요. 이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 따르면 개별 전통시장 일평균 매출액은 이천십이 년에 사천칠백오십오만 원에서 이천십오 년 사천팔백십이만 원으로 삼 년 동안 육십만 원 정도 늘어난 데 그쳤습니다. 대형마트가 한 달에 두 차례 문을 닫았지만 이 전통시장이 반사이익을 얻지 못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 조춘한 경기과학기술대학교 교수가 이천십, 이천십 년부터 지난 유월까지 경기와 대전 등 여섯 개 상권의 대형마트와 인근 전통시장 카드 사용액을 조사한 결과를 봐도요. 이천십사 년부터 대형마트 소비가 줄었고 이천십육 년부터는 전통시장과 개인 슈퍼마켓 소비가 위축됐습니다. 반면에 같은 기간에 편의점 소비액은 네 배나 증가했고요. 또 온라인 소비액도 두 배 이상 늘었습니다. 이 문을 닫은 마트 대신에 편의점과 온라인을 이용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중소자영업자들도 의무휴업 규제가 무의미하다는 주장을 펼치고 있는데요. 일요일에 대형마트가 쉬게 되면 오히려 주변 상권 매출이 떨어지는 등 효과가 미미하다는 게 가장 큰 이유입니다. 또 오호석이라는 어, 골목상권 살리기 소비자연맹 상임대표는 오 년 전에 대형마트 의무휴업을 이끈 주도자 중에 한 명입니다. 그렇지만 이후에 오히려 소비 위축이라는 결과만 가져왔다면서 오히려 규제 일변도의 정책 방향을 바꾸라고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또 실제로 일부 지자체에서는 상인들이 먼저 의무휴업일을 기존 일요일에서 평일로 바꿔달라고 요청을 해서 실제 주중으로 옮기는 사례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네, 이 의무 휴업과 같은 규제로는 골목 상권 살리지 못한다는 얘긴데 그렇다면 어떤 정책이 나와야 하는 걸까요?
네, 어, 전문가들은 이 전통시장의 경쟁력을 높이는 것만이 이 골목상권을 살리는 방도라고 말을 합니다. 최근 유통규제 관련 기사의 댓글만 봐도 이 소비자들이 왜 전통시장을 찾지 않는지 알 수가 있는데요. 이 카드 등의 결제 수단을 사용하기 어렵다는 것, 또 주차가 힘들고 또 원산지나 가격 표기를 안 해놓는 곳이 많고 또 위생도 신경 쓰지 않는다는 불만이 공통적으로 나타납니다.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쇼핑 편의성을 높이는 노력이 선행되어, 선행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맛집이나 이 여행 코스, 쇼핑 메카처럼 주변 상권과 연계한 그 시장만의 차별화 전략에 대한 고민이 필요합니다. 이 전통시장 살리기 성공 사례로 꼽히는 서울의 통인시장의 경우에는 이 조선시대 엽전의 개념을 응용한 자체 통용화폐를 만들고요. 이를 사용해서 시장 안에서 다양한 먹거리들을 뷔페 이용하듯이 자유롭게 도시락에 담아 먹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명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 대형마트와의 상생도 눈여겨볼 만한데요. 이마트는 최근 자체 브랜드 전문 매장인 노브랜드를 전통시장 안에 유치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당진의 노브랜드 상생스토어 일 호점이 첫 사례인데요. 이 노브랜드는 이 생활용품과 과자류와 같이 공산품을 주로 취급하고 전통시장과 겹치는 물품은 팔지 않도록 했습니다. 그 결과 이 자-, 당진의 전통시장 방문객은 전보다 약 사십 퍼센트나 늘면서 시장이 활기를 찾고 있습니다.
네, 유통규제 실효성 논란에 대해 이보경 기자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십오만 명의 실손 의료보험 가입자가 많게는 일 인당 십사만 오천 원까지 보험료를 돌려받게 됩니다. 금융감독원은 실손보험 감리 결과 보험료 산출 기준이 불합리한 것으로 지적된 보험사들이 이 같은 후속 조치를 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환급 대상은 지난 이천구 년 시월 이전 생명보험사가 판매한 일반 실손보험 가입자와 이천십사 년 팔월 이후 노후 실손보험 가입자로 하나와 교보, 농협, 신한, 미래에셋 등 열두 개 보험사가 해당합니다. 환급 대상자 가운데 십오만 명 정도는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을, 십만 명은 만 원 이하를 돌려받게 됩니다. 가입자는 환급을 따로 신청하지 않아도 됩니다. 금감원은 보험사가 환급 대상자에게 개별적으로 안내토록 했고, 다만 연락처가 바뀐 경우 보험사에 문의하는 게 좋습니다. 또 이와 별도로 십오만 명의 가입자는 환급액이 따로 발생하지 않지만 보험료가 다시 산정되면서 내년부터 최대 십오 퍼센트 낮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고혈압 같은 만성 질환이 있어도 최근 병원 치료를 받지 않았다면 가입할 수 있는 실손의료보험이 내년 사월에 출시됩니다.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은 소비자 중심 금융개혁 추진단을 꾸리고 이 같은 내용을 포함한 열 개 개혁 과제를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일반 실손보험은 최근 오 년간 치료 이력을 따지기 때문에 병력이 있으면 사실상 가입이 거절됩니다. 이번에 나올 유병자 보험은 질병 이력이나 만성질환이 있어도 최근 이 년간 입원, 수술, 칠 일 이상 통원, 삼십 일 이상 투약 등 치료 이력이 없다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금융위는 본인 부담률을 삼십 퍼센트로 높이고 보험사 사이에 공동상품을 운용하는 방식으로 보험료를 최대한 낮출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정부가 저성과자 해고를 허용하고 취업규칙 변경 요건을 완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 이른바 박근혜 정부의 노동개혁 핵심인 양대 지침을 공식 폐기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정부 세종청사에서 김영주 장관 주재로 전국 기관장 회의를 열고 이같이 결정했습니다. 노동부 양대 지침은 공정인사지침과 취업규칙 해석 및 운영에 관한 지침을 말합니다. 공정인사지침은 저성과자 해고를 가능하도록 일반 해고를 허용하는 게 핵심 내용입니다. 취업규칙 해석 및 운영에 관한 지침은 사업주가 노동자의 불리한 근로조건을 도입할 때 노조나 노동자 과반 동의를 받도록 한 법규를 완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회의에서 양대 지침 도입 과정에서 노사 간 충분한 협의가 부족했고 사회적 공감대를 형성하지 못한 채 일방적으로 추진돼 한국노총의 노사정의 탈퇴 등 노정 갈등을 초래해 폐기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서울 수돗물 아리수의 생산 원가가 세제곱미터당 육백구십칠 원으로 미국 뉴욕이나 영국 런던 등 해외 선진 도시의 사분의 일에 그쳤습니다. 서울시에 따르면 작년 서울 수돗물 생산에 들어간 총 원가는 칠천칠백오십구억 원으로 생산량 십일억여 세제곱미터로 나누면 일 세제곱미터당 육백구십칠 원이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는 미국 뉴욕 이천육백구십 원, 영국 런던 이천오백사십삼 원, 프랑스 파리 천칠백삼십칠 원, 일본 도쿄 이천백구십삼 원 등과 비교하면 매우 낮은 액수입니다. 서울시의 생산 원가는 뉴욕의 이십육 퍼센트, 런던의 이십칠 퍼센트, 파리의 사십 퍼센트, 도쿄의 삼십이 퍼센트 수준인 셈입니다. 시는 이처럼 값싼 가격에 수돗물을 만든 비결로 구십육 퍼센트에 이르는 높은 유수율을 꼽았습니다. 유수율이 높다는 것은 생산 과정 가운데 새는 물이 그만큼 적다는 뜻입니다. 서울시는 구십육 퍼센트 유수율은 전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파리바게뜨 협력 도급업체들이 제빵사들이 불법 파견됐다고 규정하고 이십오 일 안에 사업체를 그만두라는 것은 이해할 수 없는 조치라며 협력사들의 생존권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합당한 법의 테두리 안에서 조처를 하겠다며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한국은행이 이십오 일 발간한 지역경제 보고서에 따르면 내년 중 제조업체들의 채용 계획을 조사한 결과 절반 정도가 채용 계획이 있고 채용 규모에서는 올해보다 확대하겠다는 비중이 높았습니다. 카카오 관계사 핀테크 기업인 두나무가 다음 달 국내 최대 가상화폐 거래소인 업비트를 선보입니다. 업비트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리플, 라이트코인 등 가상화폐 백십 종 이상을 취급합니다. 최장 열흘에 이르는 긴 추석 연휴에 대출 만기가 돌아오는 사람이라면 미리 대출을 상환해야 예상치 못한 이자 부담을 피할 수 있습니다. 대출 만기가 내달 십 일로 자동 연장되고 연장되는 기간만큼 연체 이자를 물리지는 않지만 대출 이자는 계속 나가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윤지양입니다. 오늘 오후 서울의 하늘입니다. 구름 없이 맑은 하늘이지만 미세먼지로 인해 조금 뿌옇게 보이는데요. 서울의 기온이 삼십 점 일 도까지 올라 늦더위가 이어졌고요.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 대부분 지방에서 한때 나쁨 단계를 보였습니다. 내일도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에서 한때 나쁨 단계가 이어지겠습니다. 호흡기 약하신 분들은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늦더위와 미세먼지는 비가 내리면 해소될 텐데요. 비는 내일 아침 제주도를 시작으로 늦은 밤에는 호남 지방으로 확대되겠고요. 모레 수요일에는 전국 대부분 지방에 비가 오겠습니다. 남부지방과 제주도에 삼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특히 남해안에는 최고 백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예상되니까요. 비 피해 없도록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겠고요. 호남과 제주도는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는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구름 많다가 점차 흐려지겠고요. 낮 기온 서울 이십구 도, 대전 이십팔 도로 다소 덥겠습니다. 동해안 지방도 차츰 흐려지겠습니다. 아침 기온 속초 강릉 십칠 도, 낮 기온 강릉 이십칠 도가 되겠습니다. 남부지방 점차 흐려져서 제주도는 아침부터, 호남지방은 늦은 밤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서해와 남해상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비가 내린 뒤 주 후반에는 낮 동안에도 선선한 가을 공기가 느껴지겠고요. 구름만 다소 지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였습니다.
센 경제현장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